이번 영상에서는 포토샵을 이용해 수채화 효과를 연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작업에 적절한 사진을 준비해줍니다. 사진 레이어에 마우스 포인트를 위치시키고 우클릭 후 Convert to Smart Object를 선택해 Smart Object로 변환해줍니다. 상단 필터 메뉴에서 필터 갤러리를 찾아 클릭하고 Cutout 필터를 선택해줍니다. Cutout 옵션을 영상과 같이 적용해줍니다. 레이어 패널에서 영상에 체크된 부분을 더블 클릭해 Cutout 필터의 옵션 창을 열어줍니다. 적용된 Cutout 필터의 Opacity 값을 삼십오 퍼센트로 설정해줍니다. 상단 필터 메뉴에서 필터 갤러리를 찾아 클릭하고 스폰지 필터를 선택해줍니다. 스폰지 옵션을 영상과 같이 적용해줍니다. 레이어 패널에서 영상에 체크된 부분을 더블 클릭해 스폰지 필터의 옵션 창을 열어줍니다. 적용된 스폰지 필터의 Opacity 값을 오십 퍼센트로 설정해줍니다. 상단 필터 메뉴에서 필터 갤러리를 찾아 클릭하고 팔트 나이프 필터를 선택해줍니다. 팔트 나이프 옵션을 영상과 같이 적용해줍니다. 상단 필터 메뉴에서 오일 페인트를 찾아 클릭해줍니다. 오일 페인트 옵션을 영상과 같이 적용해줍니다. 상단 필터 메뉴에서 필터 갤러리를 찾아 클릭하고 드라이 브러쉬 필터를 선택해줍니다.
Dry Brush 옵션을 영상과 같이 적용해줍니다. 상단 필터 메뉴에서 Unsharp Mask를 찾아 클릭해줍니다. Unsharp Mask 옵션을 영상과 같이 적용해줍니다. 상단 필터 메뉴에서 Find Edges를 찾아 클릭해줍니다. Layer 패널에서 영상에 체크된 부분을 더블 클릭해 Find Edges 필터의 옵션 창을 열어줍니다. 적용된 Find Edges 필터의 Blending Mode를 Multiply로 변경해줍니다. 마지막으로 Vibrance 값을 영상과 같이 적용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포토샵을 이용한 수채화 효과를 연출하는 모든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종이 질감을 더하거나 브러쉬 연출을 더해서 더 멋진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